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에 참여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번에 사무엘 하까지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용하셨고 경건한 다윗은 통일 왕국을 세우며 나라를 선하게 통치했지만 결국 다윗 역시 부족하고 문제가 많은 죄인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죠. 하지만 다윗은 늘 회개하는 사람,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요. 그의 통치 안에서 나라는 계속해서 부강해졌습니다. 열왕기상 초반부의 이야기를 보면요. 근데 다윗이 이제 늙어서 더 이상 왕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됐다라는 이야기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물론 그 사이에 다윗의 다른 아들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있었거든요. 그 아들이 이제 솔로몬을 대신해서 왕위를 찬탈하려는 음모를 꾸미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결국 솔로몬을 왕으로 임명합니다. 이건 사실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윗은 죽기 직전에 2장에서 이제 나오는데요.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유언의 핵심은 이거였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는 것이었죠. 사실 이건 모세가 그 이후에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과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경건한 사람이었듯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경건한 사람이었듯이 다윗도 역시 경건한 사람이었고요. 다윗도 자기의 후대 왕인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라를 다스리기를 바랬던 거죠. 물론 이후에 이제 솔로몬이 초기 왕위를 물려받을 때 몇몇 어려움이 좀 있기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솔로몬은 왕위를 물려받고요. 나라는 아주 견고해지죠. 솔로몬은 여호와를 굉장히 사랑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열왕기상 3장으로 넘어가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죠. 이렇게 후한 평가를 받은 왕은요, 이스라엘 왕 중에 다윗 이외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솔로몬은 진심으로 여호와를 사랑했던 거죠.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솔로몬은 왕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그 유명한 1,000번제를 드립니다. 1,000번제는 뭐냐면은 1,000마리의 제물을 한 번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였죠. 그만큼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한 이 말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광 역시 주겠다고 말씀하시죠. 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한 이 말을 마음에 들어 하셨을까요? 이는 바로 솔로몬이 지극히 겸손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까 제가 읽어드린 말을 자세히 생각해 보잖아요. 그럼 솔로몬은 자신이 작은 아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때 솔로몬이 아마 40 넘었을 거예요. 작은 아이는 아니죠. 그만큼 자신이 별것 아니다, 연약한 사람이다 라고 겸손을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큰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엄청나게 큰 백성도 아니고 뭐 수요가 많아서 셀 정도도 아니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하나님의 백성, 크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수요는 좀 적지만 그래도 위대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나 같은 작은 아이가 감히 다스릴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는 낮추고 하나님의 백성을 높이죠. 그러면서 듣는 마음을 달라고 말합니다. 듣는 마음이라는 건 그러니까 자기가 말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잘 들음으로써 겸손하게 이 백성들을 통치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은 연약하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는 참으로 겸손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겸손함이 잘 드러난 사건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3장 후반부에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 사건입니다. 두 여인이 있어요. 그리고 한 남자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두고요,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솔로몬은요, 둘 중에 누가 엄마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아이를 칼로 잘라서 나누어 가지라고 말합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잔인한 판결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솔로몬이 말할 때 누가 진짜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인지 알아보려고, 그 마음을 알아보려는 지혜로운 판결이었죠. 그리고 진짜 엄마는요, 아이를 죽이지 말고 다른 여자에게 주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이 여인의 겸손을 말해주기도 하지만요, 진짜 엄마의 겸손이요. 그렇지만 솔로몬의 겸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당시에 이 이야기를 읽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당시 최하층민이었던 창녀들의 판결을 왕이 직접 한다는 것을 보면서, 와, 이 왕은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는구나. 이 왕은 정말 백성들의 삶에 관심이 있구나. 이 왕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솔로몬은 자신의 겸손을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요. 이 솔로몬의 통치 안에서 당연히 나라는 부강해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지만 이후의 이야기를 쭉 보잖아요. 그러면 솔로몬이 11장까지 쭉 서서히 타락해져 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나라는 계속해서 부강해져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 이전에 그토록 원하고 원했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장부터 8장은요, 어떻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지를 묘사해 주는데요. 그 성전의 영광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탁 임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 성전에서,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성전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계속해서 타락해갔습니다. 비록 솔로몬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성전, 즉 공간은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공간을 만들어 놓고 정작 하나님과 교제는 하지 않기 시작했죠. 이후의 이야기를 쭉 볼 때 솔로몬의 타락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들은 이 본문을 이 열왕기상만 아니고 신명기 17장과 함께 보잖아요. 그러면은 솔로몬의 상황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 17장에는요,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세 가지를 이야기해 주는데요. 첫 번째로 왕은 병마, 말들 있죠. 말들을 많이 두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산을 자신을 위해 많이 쌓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내를 많이 두면 안 됐었습니다. 이 모든 명령은요, 돈이나 힘, 섹스가 아닌 하나님 안에서 만족과 안식을 찾으라는 요구였죠. 사실 옛날부터 돈, 권력, 성, 이거는 사람들을 타락시키는 주요한 요소들이었잖아요. 그리고 솔로몬은요, 이 신명기의 모든 율법을 싹 다 어겨버립니다. 그런 엄청난 말을 애굽에서 수입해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재산을 엄청나게 많이 쌓아두죠. 게다가 아내를 1000명이나 둡니다. 결국 그 아내 중에서 이방 우상을 섬기는 아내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아내들의 유혹으로 인해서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 숭배까지 노골적으로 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시고 진노하십니다. 이게 이제 11장까지의 이야기예요. 처음 겸손했던 솔로몬 왕은요, 가면 갈수록 교만해집니다. 자신을 낮춰서 백성을 섬기던 그 솔로몬은요, 이제 백성들의 딸들을 빼서 성욕을 채우고요. 1000명이나 아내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힘과 재력을 자랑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는 정말 지혜로웠을까요? 여러분, 잠언을 솔로몬이 썼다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잠언에 보면요, 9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솔로몬이 이 말을 했잖아요. 그렇지만 정작 솔로몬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하나님을 아는 왕이라고 볼 수 없었습니다. 물론 안다고 말할 수 있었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타락해가면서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죠. 하지만 천년이 지나고요, 이 땅에 오신 겸손한 왕, 솔로몬보다 훨씬 더 위대한 왕은요, 솔로몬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분이셨습니다. 솔로몬은 사실 겉으로 볼 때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당대의 수많은 지혜자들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잠언이나 전도서, 아가 같은 책을 쓰면서 그 지혜를 드러냈죠. 그렇지만 진정한 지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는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의 진정한 왕은요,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실 정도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십자가에 달리실 정도로 자신을 낮추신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해줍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재판에서 아이의 진짜 엄마가 한 말을 기억하시나요? 아이의 진짜 엄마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솔로몬 왕이시여, 저 아이를 찢지 마시고 차라리 제 마음을 찢어주세요. 저 아이를 죽이지 마시고 차라리 제 미래가 죽게 해주세요. 저 아이를 불행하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저를 불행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죽게 하지 말고 차라리 저 여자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한 거죠. 그렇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부 하나님 앞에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로 가겠다고 자청하셨습니다. 나중에 요한복음 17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자가로 가시기 직전에 그분이 자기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마치 이렇게 말한 것과 똑같습니다. 성부 하나님, 제 백성들을 찢지 마시고 제 몸을 찢어주세요. 실제로 예수님의 몸이 찢기셨죠. 저 백성들을 죽이지 마시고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제 백성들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제가 아버지께 버림받는 불행을 선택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실제로 죽음으로 들어가셨죠. 그리고 그 죽으심을 통과한 후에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이걸 잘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겸손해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겁니다. 우리가 죽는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겁니다. 이게 우리가 열왕기상 초반부의 이야기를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교훈입니다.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열왕기상을 읽을 겁니다.